나무 만덕고승 성계한적 산왕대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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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왕대신.
어,
예.
어,
예. 엄마 할아버지 예.
어,
와이고 예.
어, 어, 산신장군
예.
산신대가 활량대감 활량장군 긴 칼차. 오늘날에 각각 제자들 각각 상자들 필요 없는 이 근심, 매듭매듭 묶인 이 근심 오늘날에 이명산에 다 풀고 이명산에 다 닦고 고예고예 묶인 근심, 이고지고 댕기는 근심 다 싹 다 오늘 풀어가 싹 닦고 올 해운에 싹 밀어내고 내년 해운을 재수 많이 받아갑시다.
예. 예. 예.
간다 간다 나는 간다. 입에 타고 나는 간대.
예.
극락으로 나는 간다. 자손들아 후손들아.
이청선은 문을 열고 달도 명산 산왕대신 자 산제조정.